혹시 사장님께서 가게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원래 엄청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했는데 결혼하고 약간 직장도 그만두고 좀 여유가 생겼어요. 그러면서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많이 접해본 것 같아요. 취미적인 것들, 베이킹이나 뜨개질이나. 그래서 그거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조그맣게 같이 꾸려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갖고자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랑거리라고 사실 특별히 그런 거는 없는데, 현지에서 느꼈던 티라던가 차라던가 거기서 배워온 디저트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만나볼 수 있다는 것들이 좀 자랑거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사실 티를 막 엄청 많이 알아가지고 가져온 건 아닌데 제가 그냥 먹어보고 맛있는 것들을 갖고 온 건데 진짜 요번 홍차는 진짜 너무 향이 좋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그, 네.
<laughs> 제가 파리 여행 중에 이제 벼룩시장이나 이런 곳에서 오래된 잡지 같은 것들, 오래된 물건들을 사왔는데 그 중에서 카페랑 굉장히 어울리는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이, 자세한 내용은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런 그림들이 굉장히 어울리는 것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액자에 담아가지고 걸어놨는데 그게 가장 마음에 들고 계속 가지고 가고 싶은 <laughs> 물건이에요. 네네. 딱 여기 이 공간을 딱 선택하게 된 이유가 엄청난 복잡한 도심 상권으로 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좀 이렇게 한적하고 조금 정겨운 곳에 있고 싶어가지고 사람 별로 없어도 그래가지고 여기를 선택하게 된 거래가지고 동네 분들 다 너무 좋아가지고 그것도 진짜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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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동네 분들 너무 친절하시고 정겨우시고 항상 뭐 나눠주시고 사실 제가 엄청 큰 꿈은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작게 생각한 것들이 모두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공간이에요.
음,
물론 지금보다 좀 더 욕심이 없다라면 거짓말이겠지만 여기서 제가 조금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은 모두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 꿈이 모두 이루어진 공간입니다.
음.
네.
와, <laughs>
<laughs> 네, 네.
저도 언젠가 <laughs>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시작해보니까 굉장히 그냥 조금만 용기 내면은 뭐든지 다 시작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laughs> 그래서 네, 다들 응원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네.